공기업 갔을 때 퇴사한 이유는 그 사람 상대를 하기 싫어하는데 민원응대 쪽을 갔다든지 이런 경우는 이제 다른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고, 좀 머리가 좋거나 하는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공기업에 가게 되면 처음에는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그래도 내가 꿈을 이루고자 해서 입사를 하긴 했지만 막상 근무를 해보면 별일이 아닌 경우가 많다. 별게 아니거든. 그리고 그 외적으로 뭔가 창의적으로 뭔가 성과를 낸다든지 뭐 이런 쪽이 나는 맞는데 공기업에 갔다? 그러면 보통 한 3, 4년 정도만 하면 대충 어느 정도는 다 알거든. 그럼 발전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지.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른 이직을 하거나 오히려 사기업으로 틀어서 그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공기업이 맞는 사람들은 꾸준하게 돈 벌려고 하는 그런 욕심은 많이 없고 전국 순환을 해도 괜찮은지 이런 것도 중요하고, 왜냐면 공기업은 전국에 다 있으니까 몇 년 주기로 전국을 다 떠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기업도 있으니까. 그래서 지역 순환과 전국 순환이 있으니까 잘 보고 지원을 하기도 해야 되고, 공기업은 실제 처음에 연봉은 좋을 수 있으나 연봉 인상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그리고 워라밸이 좋은 곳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워라밸이 좋은 기업은 극소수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알고 가야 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인국공이라고 또 가스 기술공사라든지 이런 제일 좋은 기업이라고 알려진 데가 연봉이 되게 높고 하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돈을 실수령을 받고 그러지는 않으니까 머리가 좋은 친구들은 그 연봉에 만족을 못하고, 한국은행 갔다고 만족할까? 그렇지 않거든. 연봉이 안 올라요. 그래서 많이 퇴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본인이 하려고. 누군가의 그 꿈이지만 누군가는 그게 다가 아니니까. 현실적으로 공기업 하면은 평균 연봉이 한 3,600에서 한 4,000 사이가 기본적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실제 그걸 실수령으로 받아보면 그렇게 많이 안 되니까, 또 인상이 많이 안 되니까, 경영평가라는 성과급이 안 나오니까 보통 이직을 많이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지. 대표적인 게 코레일, 그리고 최근 LH, 범 이런 데들도 다 인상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지, 사람. 내가 얼마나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좋으냐, 이런 부분도 사실상 중요한 요소긴 하지만 공기업은 그래도 본인 일만 잘하면 되는 그런 곳들이 이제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막 나를 괴롭히고 막 이런 경우는 그렇게까지는 많이 없다. 공무원은 많은데 공기업은 그렇게까지 많이 없다. 그래서 뭐 그런 것보다 어떤 사람 때문이라기보다 현실적인 본인의 이유로 많이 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 전국구를 돌다 보니까 싫어서 옮기는 경우도 많이 있다.